네. 얘가 정말 위치 선정을 잘해야 돼요. 그리고 생각보다 길어요. 이게 아무래도 유럽 제품이다 보니까 걔네가 우리나라, 우리 애들보다 다리가 길잖아요.
아, 그래요?
좀 길게 나서.
전 긴 편인데요?
어, 제가 이 제품 딱 피팅 완벽하게 되는 분 딱 한 번 봤어요, 여지껏.
한기범 감독님?
그렇죠. 그분한테 딱 맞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원이 있잖아요.
그분은 바지를 늘려 입으시는 분인데. 네.
원이 큰 원이 이제 무릎 관절을 대신하는 거거든요. 듀얼 힌지라고 하는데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가운데 그 중간에 예, 그러니까 그냥 여기 가운데로 여기 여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네. 중간. 어, 이거 중간 찾는 것도 버릇 들어야겠네요. 네.
근데 생각보다 높게 올라가시죠. 허벅지 있는 데가.
네. 어, 네.
이게 좀 낮게 착용하시게 되면 내려오시게 되면 지지력을 제대로 못 받으셔서 오히려 통증이 좀 있으시다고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아, 맞아요. 기존에 착용한 건 흐르면 막 심리적으로도 불안하고.
네, 그쵸. 네. 좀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처음에 위치 선정을 하기 위해서는 다리 피고 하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그리고 지금은 이 스트랩이 조정이 하나도 피팅이 안 되는 상태라서 어려워 보이시는데 나중에 다 조절하시게 되면 여기 있는 똑딱이, 그쵸?
네. 제 몸에 맞추는 거 얘기하는 거죠? 네네.
여기 보시면은 똑딱이 보이시죠? 여기 파란색.
아, 한 번 제 몸에 맞춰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편하다는 거죠?
네. 그냥 똑딱이만 채우시고 그냥 이 다이얼만 돌리시면 되는 거예요.
아, 네네.
음. 한번 착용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 원, 원을 이제 무릎 거의 중심에 맞추시고 옆에다, 예.
지금, 아, 지금 바로 언박싱 하는 거예요? 자, 자, 일 번. <laughs> 여기 위, 위에 게 아니고 밑에 거, 요, 요거를 가운데를 맞춘다.
좀 더 올리세요. 네, 네. 밑에 거, 밑에 거. 네.
그래서 똑딱이 맞춰놨을 땐 편합니다. 자, 걸고, 요건 약간 스키 부츠 같은 거나 이런 거 신는 느낌으로 생각해도 되니까 딱 소리 날 때까지 착용.
네네.
이런, 어, 정확히 잘 걸고 딱 소리 날 때까지. 오, 착용. 오! 중요한 건 생각보다 이거 살 때 살 찝히는 거 별로 없는데요? 음, 살 찝힐까봐 지금 당길 때 되게 겁나는데. 그리고 줄이 맞춰져 있다면 바로 그냥 돌리기만 해서 하고 중간 정도 예상해 놓고, 이게 누-, 발을 피고 있으니까 섰을 때 착용감이 좀 애매하면 좀 더 조여서 핏감을 만들어주면.
네. 네. 좀 더, 네, 좋으시겠어요. 네. 네.